네, 안녕하세요. 어, 지난 동영상까지 우리가 어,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먼저 했죠. 그리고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다시 채권 남아있는 부분 칠 점 육하고 칠 점 칠로 돌아가서 어, 남아있는 부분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순서를 조금 바꿔서 공부를 한 이유는 모든 금융상품은 그 금융상품으로 인해서 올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다 땡긴 거에 합하면, 합이면 그 금융상품의 가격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의 원칙에 주식이든 채권이든 두 개 다, 어, 그거에 따라서 그냥 단순하게 현재 가치 계산하고 땡기면 되는 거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바로 이어서, 어, 채권과 주식을 이어서 먼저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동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재무관리를 처음 들으신, 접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제가 여기 그 강의 자료에서 이렇게 굉장히 자세한 부분까지는 그냥 빼고 설명드리는 경우도 많고, 어, 혹시 제가 이렇게 좀 짜잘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더라도 어, 재무관리를 처음 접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것까지는 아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니, 물론 중요한 거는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어, 처음 접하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더 중요한 개념을 먼저 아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퀴즈나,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나중에 보게 되더라도 뭐 이렇게 무슨 짜잘한 거를 몰라서 못 푸는 문제는, 어, 거의 내지 않도록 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무 이렇게 막 디테일한 내용에 아, 왜 이렇게 개념이 많아? 이렇게 압박을 받지 마시고, 어, 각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거를 먼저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칠 단원을 예로 들면 채권의 개념들, 용어들, 그다음에 특징들, 그다음에 채권을 어떻게 가격 계산하는지, 그리고 팔 단원도 마찬가지죠. 주식과 관련된 용어들, 그리고 개념들, 그리고 그 주식을 어떻게 계산했는지, 어, 가격 어떻게 계산했는지, 그래서 뭐, 뭐, 무슨 뭐, 세금이 어떻게 되고, 뭐, 뭐, 뭐 이런 짜잘한 것들은, 짜잘한 것들은 나중에 어떤 금융 자격증이나 회계사, 세무사를 혹시 공부를 하시게 되면 그때 공부를 이제 더 심도 있게 하시면 되는 거고, 재무관리를 처음 공부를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디테일한 내용보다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 중요한 개념들 위주로, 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칠 단원의 남은 내용을 공부를 하기 전에 우리가 팔 단원 마지막 부분에서 결국, 어, 주식도 그 배당, 미래월 배당을 땡겨서 현재 가치 계산하면 그게 주식의 지금 가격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배당이 없는 회사라고 하면 이, 내 이피에스 곱하기 벤치마크 피이알을 곱함으로써, 어, 주식 가격을 대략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어, 지금 그 회사가 창업한 지 얼마 안 됐어. 아니면 일시적으로 적자가 나는 기업이야. 그래서 순이익이 이피에스가 마이너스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피에스 곱하기 피이알 해봤자 마이너스 주가가 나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럴 때에는 배당이 아니고 매출이라는 거를 매개 수단으로 삼아서 어떤 회사든지 매출은 발생을 할 거니까 내 매출 곱하기 벤치마크, 음, 에스피에스를 곱해서, 맞죠? 에스피에스를 곱해서, 어, 주가를 추정해 볼 수 있다를 마지막으로, 어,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지금 공부를 하기 전에 바로 그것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우리나라 회사들 중에 그 은행 계열 카드 있죠. 뭐 국민카드, 그다음에 신한카드, 그다음에 하나카드, 요런 회사들은 그 금융그룹 밑에 있는 비상장 자회사고요. 어, 상장되어 있는 유일한 회사는 삼성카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비상장 회사 중에 하나인 역시 신-, 현대카드가 삼성카드처럼 상장을 하려고 할 때 이 도대체 이거를 처음 이제 주식 가격을 돈을 받-, 투자자들한테 받아야 되는데 한 주당 얼마를 받으면 적정할까를 계산을 해야 될 때 이게, 어, 현대카드도 상장사가 배당이 계속 없었던 회사다 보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어, 내 이피에스 곱하기 벤치마크 피이알을 곱하는 방식으로, 어, 적정한 주가를 한번 대략적인 범위를 계산해본다. 그렇게 계산을 해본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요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면 뭐 피비알이 삼성카드의 피비알이 영 점 오삼 배 수준에서 거래가 되니까 현대카드도 대충 요거를 고려를 하면, 어, 어느 정도 계산을 할, 어느, 어느 정도의 가격이 적정할 거다라고, 어, 이제 전문가들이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팔 단원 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이 있을 땐 배당을 땡겨서 그 현재 가치 계산해서 그 주식 가격을 계산하면 되는 거고, 배당이 없어? 그러면 내 이피에스는 내가 잘 아니까 곱하기 벤치마크 피이알 해서 어, 계산을 여기처럼 현대카드처럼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아. 그러면 배당이 없거나 순이익이 마이너스거나 한 회사더라도 최소한 어떤 회사든지 매출은 발생을 하잖아요. 물건 하나 팔 때마다 매출 발생하잖아. 그러니까 매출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세 번째로는 어, 계산을 해볼 수 있겠구나. 네, 고, 세, 그렇게 어, 계산을 해볼 수 있겠다는 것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칠 단원에 남아있는 부분들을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은 명목률과 실질률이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요런, 요 단어들은 이미 앞서서 뉴스나, 어, 어떤 뭐 신문이나 아니면 다른 과목을 공부하실 때 이미 접하셨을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은 다르다. 뭐 요런 거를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명목 지피에스, 아, 명목, 어, 국내 총생산하고 실질 국내 총생산, 뭐 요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뒤에 뭐를 갖다 붙이든 명목 어쩌고 저쩌고는 인플레이션 조정이 안 된 거를 명목률, 명목 어쩌고 저쩌고, 명목 이자율이든 명목 국내 총생산이든 뭐 명목 뭐든 아무튼 뭐든지 명목이면 인플레이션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고, 실질 어쩌고 저쩌고는 인플레이션 조정을 한 게, 그래서 인플레이션 분만큼을 빼준 게, 쉽게 생각하시면 빼준 게, 어, 실질 어쩌고 저쩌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자, 보세요. 가격이, 가격이, 어, 십, 어, 자, 보시면, 인플레이션율은 오 퍼센트라고 해요. 그런데 어떤 투자가 있냐면, 내가 백을 투자하면 일 년 후에 백십오 점 오를 가, 나한테 주는 투자가 있다고 해. 그러니까 이 투자의 수익률은 십오 점 오 퍼센트인 거죠. 내가 백을 지금 투자를 하면, 백을 투자를 하면 일 년 후에 백십오 점 오를 주는 거니까 요때 수익률은 십오 점 오 퍼센트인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지금 여기는, 어, 지금 보시면, 근데 피자 한 개가 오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내가 이, 이게 지금 일 년 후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전의 시점에서는 내가 백 달러를 가지고 있었어. 근데 피자 한 개가 오 달러니까 백 나누기 오 하면 총 피자 스무 개를 살 수가 있었죠. 그쵸? 그런데 일 년이 지나서 이제 물가가 올랐어. 그래서 피자 하나의 가격이, 어, 오 곱하기 아까 인플레이션율이 오 점 오 퍼센트라고 했죠? 일 점 영오 이렇게 됐어. 피자 하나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러고 내가 일 년 후에 요만큼이 됐어. 그러면 요거를 나, 요, 요 분모는 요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나누게 되면, 어, 요때에는 피자가 스물두 개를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자, 피자를 스무 개 일 년 전에 살 수 있었는데 일 년 후에는 피자를 스물두 개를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는 뭐 구매력이라는 어려운 말을 썼는데 이거는 구매력이라는 어려운 말을 쓰지 않더라도 지금 일 년 사이에 나는 피자를 이십이 빼기 이십 하면 이잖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만큼 내가 피자를 더 살 수 있게 된 거죠. 그쵸? 그런데 아까 내가 이 수익, 얻은 수익은 얼마라고? 십오 점 오 퍼센트라고. 아니, 나는 백이었다가 백십오 점 오라고 내가 얻을 수 있게 됐어. 그러면 어, 피자도 십오 점 오 퍼센트만큼 더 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쵸? 수익이 십오 점 오 퍼센트가 이렇게 난, 돈이 십오 점 오만큼 커졌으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 실제로는 뭐였어? 피자는, 피자로 개수로 여기 지금 보면 십 퍼센트밖에 나는 더 못한다고, 피자를 일 년 사이에. 아니, 수익률은 십오 점 오인데 왜 피자는 십 퍼센트밖에 더 못 사냐? 이게 뭐 때문이다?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 사이에 오 퍼센트의 물가 상승, 피자가 하나에 오 달러다가 하나에 지금 이게 계산하면 오 점 이오 달러가 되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라는 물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십오 점 오 빼기 십 하면 오 점 오인데 대충 오 퍼센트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라고 비슷하다고 쳐, 쳐면 생각하면, 아, 시-, 이게 수익이, 돈이 십오 점 오만큼 커지더라도 피자 개수로는 십 퍼센트밖에 더 안 커졌다. 이게 뭐 때문이다? 요 사이에 인플레이션 상승, 물가 상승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려운 말로 그냥 정리를 해보면 어, 명목 수익률은 십오 점 오 퍼센트, 일 년 사이에 십오 점 오 퍼센트다. 근데 인플레이션 오 퍼센트밖에 실제로는 대략 십 퍼센트밖에 어, 피자를 더 살, 더 추가로 살 수가 없게 된 것이다. 그래서 실질 수익률은 십 퍼센트다라고 어, 말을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요거를 어, 명목 수익률이랑 실질 수익률 간의 관계를 어, 이제 유명한 경제학자 중에 한 명인 피셔라는 분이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이 큰 라, R, 라, 대문자 R이 명목 수익률, 소문자 R이 실질 수익률, 그 다음에 요 소문자 H가 인플레이션율이면 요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정리를 해 놓았고, 요거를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따서 피셔 효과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일 플러스 명목 수익률은 일 플러스 실질 수익률 곱하기 일 플러스 어, 인플레이션율과 같다라는 거고요. 앞에 우리 피자의 예를 통해서 요 피자의 예를 여기에 적용을 해보면, 아, 일 플러스 영 점 일오오영은 어, 우리가 모르는 실질 수익률은 일 플러스 R 곱하기 인플레이션율, 물가 상승률인 일 플러스 영 점 영오. 그래서 R을 구하면 어, 십 퍼센트, 실질 수익률은 십 퍼센트구나 라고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요 관계를 우리는 조금 약식으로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대략 명목 수익률은 실질 수익률 플러스 인플레이션율을 더한 것과 대략 요, 요 물결 표시는 대략 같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명목은 실질 플러스 인플레이션율하고 대략 같다라고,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 앞에서 피자의 경우를 예로 들면 여기 large R이 십오 점 오였죠. 그리고 요 small R이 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요 H가 아니지, 요 large R이 아, small R이 십 퍼센트, 요 H가 어, 오 퍼센트였죠. 그래서 어, 정확하진 않지만, 정확하진 않지만, 어, 요 R, small r 플러스 small h 한 개 대략 요 large R, 그러니까 어, 실질 플러스 인플레이션율 한 개 명목과 대략적으로 같다는 것을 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지금 명목률이랑 실질률 이 두 개가 다르다는 거를 어, 요 새, 요번 지금 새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관계가 막 이렇게 복잡하시다고 하면 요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명목은 실질 플러스 인플레이션율 더한 것과 대략 일치한다. 이렇게 개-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예시를 같이 풀어보진 않을 건데요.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어, 이 위에 있는 명, 이게 명목이면 이 밑에 나누는 할인율도 명목 할인율을 써야 되는 거고, 이 위에 있는 이 현금 흐름이 만약에 실질이야. 그러면 이 밑에 있는 할인율도 실질 이자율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목이면 명목 써야 되고 실질이면 밑에도 실질을 써라 라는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아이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명목은 명목 이자율로 할인을 해야 되고 실질 현금 흐름은 실질 이자율로 할인을 해라 라고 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넘어가서는 어, 그 채권의 어, 이자율의 기간 구조라는 거를 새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 거는 단순해요. 뭐를 뜻하는 거냐면, 자, 어, 여기 말고 잠깐 저를 보세요. 어, 어떤 회사가 돈을 빌리려고 해. 근데 그냥 일 년만 돈 빌리려고 해. 그, 그런 회사가 있는 반면에 어, 오 년을 빌리려고 하는 회사가 있고 십 년을 빌리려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 어, 뭐 여기 이런 복잡한 거를 생각하기 전에 일 년만 돈 빌리겠다고 하는 회사에 비해서 오 년 아니면 십 년 아니면 뭐 이십 년 돈 빌려고, 빌리려고 하는 회사한테는 당연히 더 많은 이자 내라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그래서 그거를 어, 만약에 요렇게 예시가 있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 일 년 만기인 어, 채권의 이자율은 일 퍼센트야. 그냥 가정을 해보는 거야. 이 년의 채, 만기인 채권의 이자율은 이 퍼센트야. 그리고 삼 년이면 삼 퍼센트, 십 년이면 십 퍼센트. 그래서 요거를 일 년이면 일 퍼센트, 이 년이면 이 퍼센트, 삼 년이면 삼 퍼센트. 요렇게 만기가 더 길어질수록 요구하는 이자율이 더 늘어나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를 만기와 요구하는, 요구되는 이자율의 관계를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이자율의 기간 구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 이자율하고 장기 이자율 간의 관계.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면 어, 단기 이자율보다 장기 이자율이 높은 경우, 그래서 우상, 이렇게 우상향하는 경우가 일반적인 케이스고요. 이, 이 우상향하는 케이스가 아닌 경우에는 뭐 경제 위기라든가 지금처럼 뭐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다 어려운 상황이야. 그러면 이게 우상향이 아니라 우하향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평평하거나 이런 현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아니, 이런 우상향이라던가 아니면 우하향이라던가 이런 게 결정되는 거는 어, 뭐 때문에 이렇게 결정되는 걸까를 이제 경제 그리고 금융을 공부하신 학자분들이 어, 정리를 해 놓았는데요. 이런 우상향하는 어, 기간 구조는 아마도 실질이자, 인플레이션율, 이자율 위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어, 이제 학자들이 연구를 해 놓은 것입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 실질 이자율이 높을 때에는 어, 이자율이 어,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이자율이 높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거고, 인플레이션율이 낮을 때보다는 인플레이션이 높을 때 또 그만큼 채권에도 더 많은 이자를 요구를 하게 되겠지 어, 하기 때문에 더 단기보단 장기에서 우상향할 때는 단기 채권보다 장기 채권에 더 높은 금리를 요구하게 되겠지 어, 라는 게 어, 이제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고요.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이자율 위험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만기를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 만기를 짧게 가져가는 게 어, 투자자로서는 더 안정적이겠죠. 그래서 장, 왜 그것, 근데 그건 왜 때문이야? 장기 채권은 단기 채권보다 이자율 변화에 민감하니까. 그래서 아, 그렇게 그만큼 단기가 아닌 장기 채권을 투자해주는 투자자들한테는 더 보너스를 줘야 될, 더, 더 뭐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우상향하지 않, 않나? 라는 게, 어, 또 전문가들의 의견이 되겠고, 요렇게 지금 보시면, 뭐, 요런, 요런, 요런 요인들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이 띄지 않겠나? 어, 라고 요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만기가 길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자율이 점점 낮아지는 모습이면 이거는 경제 위기인 상황의 경우에 보통 요런, 아니면 플랫한 경우가 나타나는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시면 실제 어, 미 재무부 채권, 미국 정부가 발행한 어, 재무부 채권의 수익률을 어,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를 해 놓은 것인데요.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자 자료인데 어, 만기가 길어짐에 따라서 수익률이 더 이렇게 올라가는 우상향하는 모습을 이게 동그라미, 명목이든 이게 명목 동그라미니까 이게 세모, 실질이든 이게 올라가는, 올라, 우상향하고 있음을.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이면 뭐 우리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대략 이천십칠에서 십팔 넘어갈 때 그때 뭐 큰 무슨 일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노멀한 상황이니까 아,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명목과 실질의 차이, 이게 대충 어느 정도 되나? 일 퍼센트 정도 되나? 그게 인플레이션율이구나. 그래서 아까 배우셨던 피셔 효과에 의하면 명목은 어, 실질 플러스 인플레이션율 일 퍼센트 차이, 그 정도를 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여기 미 재무부 채권의 경우에는 어, 이렇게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전문가나 아니면 시장에서는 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정부가, 아니 가장 덜 위험한 정부가 미국 정부라고 하고, 어, 어떤 개발도상국은 망할 수도 있지만 미국 정부가 망할 돈을 못 갚을 일은 없을 거다라고 우리 시장에서는 어, 그렇게 가정을 하고 있어요. 왜? 어, 미국 정부는 정 돈이 없으면 인플레이션을 각오하면 정말 그냥 돈을 찍어내서라도, 기축통화국이니까 달러를 그냥 찍어내서라도 돈을 갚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미 재무부 채권은 채무 불이행 위험이 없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고요. 가정을 하고 있고, 어, 미국 정부의 채권, 아, 미국 정부 채권, 미 재무부 채권의 경우에는 어, 채무 불이행 위험도 없고, 뭐 유동, 유동성도 강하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원하면 팔거나 사거나 할 수 있다. 그의 반면에 어, 뭐 회사채나 아니면 개발도상국에서 개발도상국 정부에서 발행한 채권 같은 경우에는 혹시 돈 떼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채권이면 더 이자를 많이 요구를 하겠죠. 그리고 또 과세 대상 채권에 대해서는 또 세금 떼이는 만큼 또 더, 어, 높은 채권, 그 쿠폰을, 이자를 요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미정부 채권만큼 유동적이지 않은 만큼 회사채 아니면 개발도상국 채권 이렇게 점점 점점 유동성이 떨어지는 수록 더 높은 어, 수익률을 요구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어, 채무 불이행 위험이 클수록 더 높은 수익, 쿠폰, 이자율을 요구를 하는 거고, 그리고 뭐 세금, 세율이 높을수록 또 어, 더 높은 수익률, 이자율을 요구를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유동성이 떨어지는 채권을 만약에 누가 발행을 하려고 해. 그러면 당연히 그 채권 발행하려고 하는 회사는 아니면 기관은, 정부는 더 높은 이자율을 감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이 떨어지는 채권에 대해서는 어, 더 높은 이자율을 요구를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아, 채권의 수익률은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어, 복합적으로 결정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칠 단원과 팔 단원에 같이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같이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가장 큰 원칙, 모든 금융상품은 미래의 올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땡겨서 할인해서 어, 합한 게 그 금융상품의 가격이고 가치이다 어, 라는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채권의 가격을 계산해보고 주식의 가격을 계산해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칠 단원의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요번 동영상에서 배운 거는 어, 아, 요런 게 있구나 라고만 아시면 되고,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전주에 배운 내용이 채권에서는 어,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번 동영상에서는 어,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